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 티비입니다. 네, 오늘 박수 한번 크게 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주가가 팔 퍼센트나 넘는 상승을 기록을 했어요. 자, 그 이유는요, 테슬라가 주식 분할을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주식 분할이 결정된 건 아니지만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주식 분할 발표 후 주가가 얼마나 올랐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기가 상하이에서 사 일간 전면 폐쇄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심상치가 않죠. 이것에 대해서도 알아보겠고, 이런 상황에서 더 일론이 믿음이, 믿음을 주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도 알아보겠고, 테슬라 봇으로 영생을 할 수 있답니다. 이것도 알아보겠고요. 사월은 정말 중요한 달, 장기 투자 시기는 재는 것이 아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 좋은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좋은, 어, 스토리가 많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 미국 삼 대 지수 흐름부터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상승하는 좋은 흐름이었고요. 어, 나스닥이 일 점 삼일 퍼센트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만 사천삼백오십을 보여주고 있고, 거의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만 사천오백, 자, 일 차 저항선이 될 것 같은데요. 거의 다 왔어요. 자, 오늘은 테슬라의 주식 분할 계획 발표가 전반적인 기술주의 상승을 이끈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도 뭐 천조가 넘는 주식이죠. 자, 그래서 나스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최근에 아마존이랑 구글도, 어, 주식 분할, 이십 대 일 주식 분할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아마 한 칠월 정도에 할 것 같은데요. 자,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스닥을 상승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빅테크 큰 형님들이 앞서가야지, 어, 아우들도, 작은 중소형 기술주들도 따라가는 것이죠. 자, 테슬라는 이천이십 년 팔월에 주식 분할을 발표를 했었죠. 그 이후에 자, 처음으로 또 한번 주식 분할을 발표를 했는데요. 자, 이에 따라서 팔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오늘은 그에 따라서 전통적인 가치주보다 기술주가 크게 대두던 하루였다, 테슬라가 좋았던 하루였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에 덧붙여서 유가가 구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어요. 자, 유가 하락은 오히려 지금, 어, 성장주, 어, 특히 나스닥에 좋은 효과를 주고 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완화됨으로써 뭐 금리 상승에 대한 속도를 줄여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어, 기술주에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맵을 보면 잘 알 수 있죠. 테슬라가 팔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오늘 주인공으로 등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타 기술주들도 나쁘지 않은 좋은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늘 유가 하락으로 에너지 주식은 어느 정도 좀 큰 하락이 나왔고요. 자, 아래에 있는 전통적인 가치주들보다 자, 위에 있는 기술주들의 흐름이 훨씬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쌍봉이 위치하고 있는 만 사천오백 선이 자, 저항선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거의 다 왔어요. 하지만 이 만 사천오백 선을 좀 강하게 돌파를 하게 되면 정말로 나스닥이 이제 안정된 흐름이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너무 좀 급하게 올라온 흐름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열권에, 스토캐스틱상 과열권에 접어든 상황이라고는 볼 수 있겠어요. 하지만, 어, 나스닥의 큰 형님들, 아마존, 구글, 테슬라 같은 주식들이 주식 분할 이슈가 뭐 이 분기 내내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때문에요. 앞으로 그래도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자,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테슬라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 어, 갭 상승이 나온 좋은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팔 퍼센트나 넘게 오르고 있고, 애프터에서도 천구십사 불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이따가도 말씀드릴 거지만 주식 분할 이슈 이후에 테슬라 주가가 상당히 높게 상승을 했었어요. 어, 자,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상방을 노려볼 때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해서 현재, 어, 지지 라인으로는요, 막 많이 떨어져도 구백 불, 어, 초반에서는 그래도 반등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구백 불을, 구백 불 정도를 지지선으로 삼을 필요도 있겠다라고 기술적 분석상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테슬라 관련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에서 주식 분할을, 어, 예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저기 보시면 여기 스톡 스플릿이란 말이 있고 annual meeting이란 말이 있죠. 자, 스톡 스플릿은 주식 분할이고, 주식 분할을, 어, 주주총회에서, 올해 주주총회에서 한번 투표를 해보겠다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주들이 투표를 하게 될 것이고, 아무래도 주식 분할이 되겠죠. 그죠? 아, 주주들은 주식 분할을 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어, 주식 분할이 주식 배당금의 형태로 어, 될 것 같고, 이사회의 승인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주총 이사회의 승인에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당금으로 준다는 얘기는요, 어, 주식 한 주를 갖고 있으면은, 어, 한 네 주 정도, 그러니까 오 대 일 분할이다 라고 하면 네 주에, 어, 주식 배당을 추가로 주주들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자, 오 대 일 주식 분할하는 거나 다름없겠죠. 뭐 그런 식으로 한다는 것이고요. 당연히 그러면은 주가는 오분의 일로 떨어지게 되겠죠. 아무튼 가장 최근에 테슬라가 주식 분할을 했었던 때가 이천이십 년 팔월이었어요. 거의 이 년 전이었고요. 그때 오 대 일 주식 분할을 했고, 그 이후에 팔월 십일일 이후에 어, 그때 당시 주가가 천삼백칠십사 불이었는데 오 대 일 주식 분할을 했으니까 이백칠십사 불로 수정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자, 팔월 말에 들어서서, 그러니까 주식 분할 이후 이십 일 만에 팔십일 퍼센트나 주가가 상승해서 이백칠십사 불이었던 주가가 거의 오백 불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는 이제 천구십이 불까지 올라왔죠. 자, 아무튼 주식 분할 이후에요, 단기간에 이렇게 이십 일 만에 주식, 주가가 팔십일 퍼센트나 올라갈 수 있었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자, 이런 이슈 때문에, 어, 지속해서 테슬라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고, 상승을 하지 않더라도 주가의 하방이 더 단단해졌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아직, 어, 주식 분할이 최종 결정된 것이 아니고 연례 주주총회, 올해 주주총회는 유월에 있을 것 같아요. 자, 유월까지는 계속해서 테슬라 주가의 하방을 단단하게 지지시켜 줄 수 있는 요인이 바로 이 주식 분할 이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나 지금 테슬라 주가가 단기에 많이 올랐는데 또 떨어지게 되면 이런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하방을 지지해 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주식 분할 이슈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더욱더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려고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 주식 분할 이후에 다시 한번 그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에 이렇게 주식 분할 이후에 이백칠십사 불이 되었고요. 단 이십 일 만에 사백구십팔 불까지 팔십일 퍼센트나 주가가 올랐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어, 관련해서 인상적인 트윗 글들을 찾아보니까요. 어, 첫 번째로 알렉스라는 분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While all stock splits are cosmetic and not fundamental, they will help many retail investors buy stocks they couldn't before. 어, 이 말이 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주식 분할은 화장이라는 거죠. 화장. 얼굴 화장시켜주면 훨씬 더 어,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이죠, 사람이. 어, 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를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해준다는 거죠. 현재 천 불이었던 주가가 오 대 일 어, 분할을 하게 되면은 자, 이백 불대가 됩니다. 이백 불대가 되면은 뭐 한 주에 이십만 원 돈 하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사기에 훨씬 편해지죠. 한 주에 뭐 백만 원, 백이십만 원 했던 어, 주식을 이십만 원에 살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어, 개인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에 관심을 갖고 더 투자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여기 not fundamental이라는 얘기가 있죠. 자, 이거는 기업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본적 가치랑은 어, 거리가 있는 것이죠. 주식 분할 한다고 해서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런 건 없습니다. 자, 화장, 코스메틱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주환 이, 어, 이분께서는 전에 이제 이천이십 년 오 대 일 분할 공시 이후에 주가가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으니까 현재 어, 발표했을 때가 천십 불이었어요. 자, 어제 장이었죠. 자, 어제 발표가 나온 거기 때문에 천십 불로 어제가 장이 나왔었는데 일 분기 어, 실적 발표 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한 달 정도 남았으면 사월 말에 발표하는데 벌써 천오백 불까지 <laughs> 예상을 해본다는 자, 그런 멘트를 날리고 있습니다. 자, 한 달 만에 뭐 팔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솔직히 천 불에서 팔십 퍼센트 오르면은 천팔백 불이죠. <laughs> 천팔백 불까지 오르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분께서는 천오백 불 정도까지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자, 이 멘트가 저는 인상적이더라고요. 일론 머스크가 고점에 매도하려고 했다면 이미 작년에 주식 분할 카드를 썼을 것이다. 자, 일론 머스크, 이 말은 일론 머스크가 작년 말에 자기가 보유했던 주식의 십 퍼센트나 팔았습니다. 거의 삼십 조 가까운 돈이었어요. 자, 그것을 주식 분할 이후에 팔았을 거라는 거죠. 자, 주식 분할을 하게 되면 뭐 주가가 팔십 퍼센트씩 올랐을 때가 있었으니까 일론이 정말 자신의 사익, 그러니까 이익만을 챙겼다면은 주식 분할 카드를 미리 쓰고 작년 말에 팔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작년에도 주식 분할할 수 있는 이슈가 크게 있었습니다. 뭐 테슬라 주가가 구백 불, 천 불, 천이백 불 넘게까지 올랐었죠. 그러면은 주식 분할 이후에 더 주가를 부양시킨 다음에 자기가 팔아도 됐을 건데, 자, 그렇게 하지 않았죠. 자, 이런 점이 저희가 일론 머스크를 더욱더 신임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주식을 팔려고 했을 때도 어, 트위터에다가 어, 주주들에게 물어봤었죠. 내 주식 팔아도 되겠느냐. 어, 테슬라, 테슬람들 그리고 어, 주주들의 어, 승인을 요청을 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자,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를 더욱더 우리가 신뢰할 수 있겠다. 일론 머스크를 믿고 테슬라 주식을 계속해서 장기 투자에 나가고, 나가도 되겠다라고 제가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었고요. 어쨌든 지금 주식 분할이 연례 주주총회 이후에 결정이 될 것 같으니까 역대 주주총회 날짜를 보니까요. 어, 대부분 유월 달에 있었어요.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는 유월 중순, 초순 정도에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어, 구월 달, 이천이십일 년에 시월 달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정확하진 않지만, 어, 역대 유월 달에 많이 했던 것을 보, 보고, 그리고 지금 너무 일찍 이제 테슬라 주주들에게 물어보고 있죠. 어, 주식 분할 관련해서. 그러니까 뭐 늦어도 유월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유월까지는 주식 분할 이슈 관련해서 테슬라에게 계속해서, 어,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테슬라 주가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테슬라 성장에 지금 핵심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는 기가상하이 공장이 좀 주춤하고 있어요. 지금 사 일간 또 전면 폐쇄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 기가 상하이가 지난 삼월 십육일과 십칠일에 이틀 정도 생산 중단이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상해, 어, 도시 자체가 락다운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틀 정도 휴무를 했었고요. 어, 지금은 뭐 사 일간 전면 폐쇄하는 걸로 일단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사 일간 생산 중단이 되고, 그럼 최근 생산 중단으로 봤을 때 육 일 정도 생산 중단이 되는 것이죠. 지금 기가 생, 어, 상하이 일평균 생산량은 이천오십 대 정도 돼요. 그럼 이천오십 곱하기 육 일을 하면 만 이천삼백 대 정도가 일 분기 생산 차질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사월 이일에서, 어, 사 일 사이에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뭐 한 삼, 사 일 남았는데요. 그때 이제 테슬라 전체 인도량, 일 분기 인도량 발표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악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일 분기보다 더 문제인 거는 이천이십이 년 전체 인도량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어떤 뜻이냐면, 자, 지금 중국의 코로나 코비드 상, 상황이 심상치가 않고 오미크론 이슈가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중국의 인구가 뭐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오미크론에 가입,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 이 분기라든지 올해 전체적으로 락다운, 그러니까 공장을 폐쇄하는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다음 달과 다음 분기가 더 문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 이천이십이 년 전체 인도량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겠죠. 자, 이것을 계속해서 지켜볼 이슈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기가 베를린은 이미 오픈을 했죠. 그리고 기가 텍사스가 또 사월 칠일에 오픈 예정에 있죠. 자, 이렇게 이 두 개 공장이, 어, 상하이 공장의 차질분을 또 만회를 시켜줄 수 있으면은 또 괜찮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하이가 빠지는 만큼 어, 이런 두 개 새로운 공장들이 또 차질분을 만회를 해주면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우리 투자자들이 가장 기억해야 해야 될 점은 주식 분할 이슈가 유월, 자, 주주 연례총회라고 했죠. 주주총회까지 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유월 주주총회 이후에 어, 주식 분할이 오피셜하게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유월까지는 테슬라 어, 주가 하방이 단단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에요. 자, 그렇게 크게 떨어질 룸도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뭐 기가 상하이 관련된 생산 차질 이슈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어, 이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월달은 정말 중요한 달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테슬라에게 그리고 테슬라 투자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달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이유는 뭐 사월 초, 사월 이일에서 사 일 동안 일 분기 인도량 발표가 있을 수 있고요. 사월 칠일에 기가 텍사스 오픈 이벤트가 있죠. 그리고 사월 말에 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자, 그 이후에 테슬라의 투자 등급이 투자 적격 등급으로 한 단계 상향되면서 자, 많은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자금이 테슬라에게 또 몰릴 수도 있겠다라고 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테슬라 투자에 좋은 시기라고 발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테슬라 주가 팔백오십에서 칠백 불 사이에 어, 집중적으로 매수하시라고 거의 한 삼 개월 넘게 얘기를 드렸었죠. 이 기간에 정말 칠백 불 찍고 테슬라 주가가 크게 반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을 믿으셨으면은 지금 아주 큰 수익, 뭐 한 삼십 퍼센트가 넘는 지금 수익을 어, 맛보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천구십 불까지 올라왔으니까 아마 테슬라를 사기가 지금 좀 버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테슬라 주가에 칠백 불에 사나 구백 불에 사나 이천 불 이상에서 사나, 자, 일론 머스크의 비전과 테슬라의 성장 스토리는 바뀐 게 없어요. 아, 지금보다도 십 년 후에 열 배 이상 상승할 회사가 테슬라다, 열 배 이상 성장할 회사가 타-, 테슬라다라고 생각하시고 저의 테슬라 장투일기처럼 꾸준히 매수해 나가시는 겁니다. 제가 좀 이따가 테슬라 장투일기 업데이트 해드릴 것이고요. 일론 머스크가 어, 옵티머스 프로젝트, 그러니까 테슬라 봇, 이런 에이아이 안드로이드 휴먼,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진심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올해 말에, 이천이십이 년 말에 프로토타입이 나올 것이고, 이천이십삼 년 말에, 내년 말에 어, 대량 생산에 대한 준비를 하겠다라고 지금 강조해서 말씀을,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하나의 재밌는 점은요. 물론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이 지금 인류의 출산율의 대폭적인 하락으로 인한 노동력 부족을 완화시켜 줄 수 있겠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자, 진짜 재밌는 점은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의 인간 주인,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성격을 기록을 해둘 수 있다, 담아놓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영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본인이 죽은 이후에는 당연히 영혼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삶의, 삶이 지속되는 건 아니겠지만 본인의 철학과 기록, 기록, 기억, 이런 성격들이 이 로봇에 담겨져서 어, 지금 현재 살아있는 가족들, 살아있는 친지들과 계속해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뭐 이런 거랑 똑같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어, 사랑하고 정말 오래 곁에 두고 있는 사람의 그런 성격과 기억을 어, 이렇게 에이아이 칩, 어, 전자칩에 저장을 해 놓는 것이죠. 그래서 그 칩을 이 로봇에 옮겨 놓고 이, 이 로봇의 외관만을 진짜 그 살아있던 사람의 모습과 똑같이 만들어 놓으면 어, 그 사람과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너무 일찍 어, 죽은 아내나 뭐 부모님이 계시다 하면 이렇게 로봇으로 만들어 가지고 정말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계속해서 삶을 함께 영위할 수 있겠다라는 정말 멋진 아이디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이것에 대해서도 대답을 하고 있어요. 자, 언젠가 옵티머스의, 그러니까 이 테슬라 봇이죠. 테슬라 봇에 인간의 두뇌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우리의 개성을 로봇에 업로드할 것이기 때문에 다른 영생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정말 이런 세상이 오면은 또 하나의 거대한 혁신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멋진 뉴스죠. 자, 나머지 테슬라 관련해서 짧은 뉴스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요. 아, 스페이스X의 팔콘 나인 있죠. 자, 계속해서 로켓을 뭐 일주일에 막 두 대씩, 뭐 한 대씩 쏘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 올해, 올해 육십 번이나 런칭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켓 발사를 육십 회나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페이스X가 더욱더 사업이 커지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슬라 에이아이 개발 담당 총괄이라고 할 수 있는 안드레 카파시라는 분 잘 알고 계시죠? 자, 이분이 사 개월 동안 휴식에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 년 동안 테슬라에서 엄청나게 열심히 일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좀 쉬면서 여행도 하겠다. 자, 사 개월 동안 쉬겠다라고 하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자, Toronto streetcars are not yet handled well by 에프에스디. By the way, Karpathy is on a four-month sabbatical. 자, <laughs> 일론 머스크 계속해서 일해주기 바라는 것 같습니다. 토론토의 시내에서는 아직 에프에스디가 잘 작용하지 않고 있다. 잘 작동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카파시의 어, 능력이 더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아, 아, sabbatical은 안식년입니다. 사 개월의 안식년을 잘 즐기다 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수장이 아, 어, 없다고 해서 에이아이 발전이 뭐 늦어지는 건 아닙니다. 계속해서 테슬라의 차량의 수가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에이아이 발전은 더 빨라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끝으로 저의 어, 장투일기를 업데이트하면은 현재 테슬라 주가 천구십이 불이고요. 테슬라 시총은 우리나라 돈으로 천삼백사십이조 원이나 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백육십육 주에 팔백사십이 불의 평단가를 가지고 있고, 어, 지난 한 삼 개월간의 큰 하락기에 주식 수량을 상당히 늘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로만 수익률이 약, 약 삼십 퍼센트, 팔천백만 원 정도이고요. 어, 작년 십일월부터 제가, 어, 단타로 월급 벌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단타로는요, 어, 천칠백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그래서 뭐 작년에도 팔백만 원, 올해도 한 구백만 원, 올해 한 삼 개월간 팔백육십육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렸어요. 일월부터 삼월까지. 그래서 단타 수익은 천칠백만 원인데 이거 두 개를 합치면은 약 거의 구천팔백만 원, 일억 원 가까운 지금 어, 수익을 올리고 있다. 테슬라 투자로 수익을 올리고 있고요. 자, 이 차 예약 매수가를 이렇게 올려놨는데 지금 천구십 불이 된 상황이니까 별로 소용이 없죠. 자, 사월 달이 되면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크게 박수 치면서 오늘 힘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